말할 사람이 없네. 길 가며 홀로 중얼거리던 그 남자를 이제는 이해하네. 말해도 들어줄 사람이 없었으리라. 아니, 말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했으리라. 그 남자는. 이제와 이해하네. 홀로라도 중얼거리던 그 남자의 아픔을 지나가던 누구라도 들어주면 했으리라. 아직도 현재진행형일까? 그 남자의 독백은. 제발 이제는 과거형이기를. 이 시는 이천십삼 년 이월 십사일에 쓴 시입니다. 그때의 단상을 읽어보겠습니다. 우리 시대 남자들 참 위기다. 옛날에야 여자들이 교육을 못 받아 사회 진출이 거의 없었으니 남자끼리만 경쟁하면 됐다. 그러나 이제 시대가 달라졌고 여자들과도 경쟁해야 한다. 여자들보다 나은 힘을 쓰는 데는 기계들과 로봇이 자리 잡고 있다. 길을 걷다 혼잣말을 하는 남자들을 자주 만난다. 눈 마주치면 정말 어색할 텐데 다행이면 다행이랄까. 이런 남자들은 주로 땅을 내려보며 걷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. 딱하고 안타깝다. 남자아이들을 사랑으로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다. 아빠도 아빠지만 특히 엄마들 역할이 중요하다. 어릴 때부터 많이 안아주고 잘했다고 엉덩이도 톡톡 쳐주고 손도 잡아주고 따뜻한 눈길 속에 사랑을 듬뿍 담아 키워야 할 듯하다. 그래야 남성 안에 잠든 거친 본능이 순화될 것 같다. 혼자 독백하는 걷는 남자들 참 오죽하면 싶다. 그런 분들께 이 시를 바칩니다.